진교훈 구청장의 교훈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이재명 대표가 진교훈 구청장 단식 중에 영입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경선 과정 다 치워버리고 바로 병상에서 공천했습니다.
아, 예.
이거와 진교훈의 교훈을 생각해서 이재명 대표의 친명 공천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다.
민주당 수도권이잖아요. 대부분이 의원들이.
예.
수도권의 의원들은 민주당 지역구가 뭐 유리한 곳들도 있기는 하지만 거의 전체가 다 바람이 크게 불면 다 흔들릴 만한 의석이라고 봐야 돼요. 또 험지라고 하면 어디로 갑니까? 수도권 말고?
혹시 분당?
아, 영남으로 가야 되나?
아, 영남으로 가라.
아, 그러니까 강남으로 가는.
차라리 영남으로 가라. 서초.
강남에 이미 홍익표 원내대표 가 있잖아요.
아, 서초요.
제가 보기에는 아마 이번 그 민주당 공천이 그러니까 아마 역대 민주당 공천 중에 가장 불공정한 공천이 될 가능성이 지금 총선 지금 뭐 5개월 앞으로 다가왔는데 무슨 뭐 평가를 어떻게 하고 공천 룰을 어떻게 바꾸고 이런 얘기를 자유롭게 토론을 해요.
그 정도입니까?
완전히 무너져 있는 거죠. 이 그 공정성 이 질서가.
그러니까 왜 지금 닥쳐서 룰 바꾸려고 그러냐? 옛날에 안 바꿨는데 막 이런 걸 문제 제기하면서 공정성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뭐 불공정되는 거 아니야? 약간 걱정? 뭐 이런 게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죠? 이런 가운데 오늘 민주당에서 한 가지 발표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발표에 대한 이재명 대표의 반응도 좀 있었습니다. 들어보시죠.
이재명 대표는 인재위원장을 맡아서 당의 인재 발굴과 영입, 양성과 육성 등 인적 자원의 정책 수립과 집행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명칭은 인재영입위원회가 아니고요. 인재위원회입니다.
경제 회복, 민생 회복이 핵심적인 과제이기 때문에 미래 과학기술 또 경제 회생에 도움이 되는 훌륭한 인재를 최우선적으로 우리가 발굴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내부 인사를 중심에 둔 건 아닙니다.
네, 대표님 험지 출마 가능성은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요거 정태근 주는 게 짧게. 당대표가 저렇게 또 선거, 총선 같은 거 앞두고 인재위원장, 그래서 사람을 좀 발굴하는 자리잖아요. 이거 맞는 경우가 있었습니까? 과거에도?
아, 저도 이 주제가 올라와서 찾아보니까 두 번 있었더라고요.
아, 있었어요?
예, 예. 2016년도에 2015년에 문재인 대표가 직접 인재영입위원장을 맡았더라고요.
예. 아, 당시에. 오.
그래서 잘 안 되다가 결국은 김종인 비대위로 넘어갔고, 예.
아, 그랬군요. 그때는 좀 여의치가 않은 거군요. 그리고요.
그리고 또 안철수 대표가 2017년도에 또 인재영입위원장을 맡은 적이 있었어요.
아, 여기서 또 안철수 대표, 전 안철수 대표가 등장합니까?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대표가 인재영입위원장 맡아서 잘 된 적이 없어요.
아, 그다지였다.
기본적으로. 예.
오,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누가 봐도 더더군다나 이제 아까 우리 김종민 의원이나 무슨 비명계라는 사람들이 보지 않더라도 아, 대표가 저렇게 인재위원장을 맡는 거는 자기 사람 심을 거 아니냐라는 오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일을 왜 하냔 말이에요.
예, 예.
좀 이해가 좀 잘 안 가는데.
일단 오늘 정해졌어요. 그리고 본인이 맡겠다고 하고 여러 가지 뭐 구상도 좀 밝혔잖아요. 그런데요, 사실 이재명 대표는 다음 화면 좀 보겠습니다. 무슨 재판을 자주 받잖아요. 화면 좀 보시죠. 지금 11월 재판 일정이 저렇게 나와요. 일주일에 2번 가야 됩니다. 그리고 또 겹치는 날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재판 일정이 자주 있죠. 그리고 당대표도 맡고 있거든요. 그럼 또 재판 때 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와요. 일단 이게 겹치고 있어요. 다음 화면 좀 보겠습니다. 어제 재판도 있었는데 이재명 대표가 참석했거든요. 근데 거기서 유동규 전 본부장이 이재명 대표를 보고 최근에 이런 얘기까지 해요. 뭐 한때 이재명 정진상을 죽음으로 지킨다고 생각했던 거 끔찍하다. 뭔가 본인이 후회하면서 이제 말을 다르게 하고 뭔가를 더 얘기를 하는 상황. 그러니까 이게 이른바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사법 리스크와 관련된 얘기들이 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재판 때마다 좀 이런 모습이 있거든요, 요즘에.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부담인데 성시훈 부위원장 재판 그리고 당대표를 맡고 있어요. 두 가지를 맡고 있어요. 근데 인재위원장을 겸임을 하는 거잖아요. 이거 어떻게 좀 봐야 됩니까, 이거?
글쎄요, 물리적으로 힘든 부분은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재 영입위원장이 아닌 인재위원장이라고 방점을 찍으신 게 아마 말씀하신 앵커께서 말씀하신 시간적 여유가 부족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영입은 다 계속 외부에 나가서 사람들 만나고 예, 100% 다 만나고 다녀야 되지만 인재위원장은 내부 인사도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그럼 완전히 새로운 인사를 데려온다. 예.
물론 방금 영상에서 내부만 중심으로 하는 건 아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인재 100% 외부도 아니고 100% 내부도 아니다.
예.
적절히 섞여 있다라는 말씀을 해줬다는 점에서 그걸 좀 운영의 묘를 발휘하기 위해 그런 것도 있었을 것 같다라는 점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사실 이 정치권에서 외부 인재 영입만 해오고 사실상 내부에서 인재를 키우지 못했다는 비판이 항상 있어 왔습니다.
예.
그리고 과거에는 뭐 재야 인사, 뭐 재야 운동권 인사, 아니면 시민사회 인사 이런 인사들을 민주정당 계열에서는 영입 인사로서 항상 새 인물로서 모셔왔었는데 이제 그 인재풀이 사실상 바닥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인재 영입이 가능한가라는 회의론이 들 때쯤에 이제 인재 영입뿐만 아니라 내부에서도 얘기하겠다. 한국 정당의 가장 취약한 점인 인재를 육성하지 못하는 점 이런 거를 좀 개선해 보겠다는 의지는 긍정적으로 평가하나 단 이제 봐야겠죠. 과연 영입하는 인재들이 당에서 쓴소리를 당대표에게 레드팀으로서 활약하던 분들인지 아니면 충성만 하던 분들을 임명하는지를 지켜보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방금 정태근 전임도 말씀하신 혹시 이게 원외 친명 인사들을 공천을 염두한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 이 시각이 있거든요, 지금요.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너무 너무 그렇게 뻔히 보이는 행위를 할까요? 라고 하면서 예, 이런 발언을 하면서 당대표님께서 그러지 않도록 저는 계속 이런 발언을 좀 계속 해야 되겠습니다.
아, 너무 뻔히 보이는 행위는 안 된다. 아, 알겠습니다.
네.
이거 약간 당부처럼 하시는. 그런데요, 오늘 공교롭게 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민주당 내에서 무슨 공문이 하나 공개 노출이 된 게 있는데 이거예요.
민주당의 현역 의원들 전원에게 총선에 불출마하실 분은 확인서 내세요라고 갑자기 왔어요, 이게. 근데 물론 당 규정에 따른 거라고 해요. 총선 때 의원 평가를 할 건데 어차피 출마 안 하시는 분은 평가 대상에서 제외하는 게 나으니까 이거 좀 내세요라고 하는데 지금 시점이 묘하거든요. 지금 <laughs> 하필 묘한 시점에 지금 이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그런 날 이재명 대표가 인재위원장까지 맡았거든요. 이거 송치윤 위원장.
사실 저거 부적절합니다.
아, 부적절합니까?
왜냐하면은 항상 하위 몇 프로, 하위 몇 프로 이런 얘기가 총선마다 있습니다. 공직자 평가에서 하위 20%를 공천 배제한다 이런 게 있는데 실제 들여다보면 불출마 선언한 사람들이 들어가 있다거나 사고가 난 지역이 들어가 있다거나 이런 것들이 포함해서 이런 거를 채웠던 게 사실상 꼼수였다라는 비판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과연 이번에는 민주당에서 20% 할 것인가 30% 할 것인가 이 논의가 나오고 있는데 저런 공문을 보낸다는 거는 이번에도 혹시 그 퍼센트를 저런 걸로 채우려는 거 아니냐라는 그 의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오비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아, 그 20% 안에 미리 또 뭘 하려는 거 아니냐.
괜히 이런 식의 저런 공문을 돌린 거는 당에서 저는 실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거를 아무 별 생각 없으니 왜 봤다가 뭐요 지금 왜 갑자기 나보고 <laughs> 불출마를 확인하라고 이런 걸 왜 보내는 거야? 그래서 규정이 있다고 그러지만 이게 지금 왜 보내는 거야? 이럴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가운데 아까 이재명 대표가 끝에 질문 받았잖아요. 혹시 험지 출마는요? 그러니까 아무 얘기 안 했거든요. 이와 관련된 이른바 비명계 의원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이재명 당대표가 먼저 험지 출마를 얘기해 결정을 해야 되고 결단을 해야 되고 아울러 이재명 당대표 주변에 친명 인사들 조정식 사무총장, 안민석 5선 의원, 그다음에 우원식 4선 의원 이런 분들이 먼저 정성호 의원, 친명 의원들부터 국민의힘이 요구하듯이 친윤계 의원도 결단하라고 요구하듯이 뭐 결단을 하는 것이 그 바른 방향이겠죠.
음. 네네. 음. 음. 네네. 음.
김성환 평론가. 최근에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가 좀 심상치 않은 발언을 주변에 했다 그러잖아요. 나는 누릴 거 다 누렸고 내가 뭘 더 해야겠나. 그래서 그거를 불출마? 아니면 진짜 수도권으로 올려나 보다 이렇게 해석이 됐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김기현 대표도 부인하거나 그러지도 않고 있어요, 지금. 근데 만약에 김기현 대표가 불출마 또는 험지 출마할 경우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이재명 대표는 그냥 저는 인천 계양에 그냥 갈게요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니, 계양에서 그렇게 힘들게 국회의원이 됐는데 또 딴 데로 또 가라고요?
안 갈 거다?
그래서 가기 어렵죠. 그러니까 아예 불출마를 하고 그냥 당대표직을 유지하면 모를까.
예.
또 다른 데 또 움직인다고 하는 건 네, 지역구 국민한테 대한 예의도 아닐 뿐더러 다른 데 간다 하더라도 그만큼 효과도 나타나기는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아, 험지 출마라는 거는 예.
지금 이제 인요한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이 얘기하는 험지 출마, 뭐 영남권 의원이나 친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지금 민주당 상황하고 좀 달라요. 지금 민주당 비명계가 좀 비슷한 주장을 하는데요.
예.
민주당 비명계가 오히려 국민의힘이 얘기할 거를 내부에서 얘기할 걸 지금 민주당이 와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민주당 수도권이잖아요. 대부분의 의원들이.
예.
수도권의 의원들은 민주당 지역구가 뭐 유리한 곳들도 있기는 하지만 거의 전체가 다 바람이 크게 불면 다 흔들릴 만한 의석이라고 봐야 돼요. 또 험지라고 하면 어디로 갑니까? 수도권 말고?
혹시 분당?
아, 영남으로 가야 되나?
아, 영남으로 가라.
아, 그러니까 강남으로 가는.
차라리 영남으로 가라. 서초.
강남에 이미 홍익표 원내대표 가 있잖아요.
아, 서초요?
그러니까 강남에 뭐 갈 의원들이 있기는 하겠는데 거기도 원외 인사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민주당하고는 좀 맞지 않는 얘기를 자기들의 공천 때문에 주장한다고 보고요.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인재위원장 맡았다 그래가지고 친명계 원외 인사들 뭐 꽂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친명계 원외 인사들 출마할 사람들이 이미 다 가 있어요.
예, 예. 아, 이미 갔다?
뭘 영입하고 말고 할 것도 없습니다.
뛰고 있다.
그러니까 상징적인 인사들을 외부에서 영입하는 작업, 공천 혁신이 아마 마지막 화두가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12월에 그게 굉장히 큰 화두가 될 거예요. 그 화두에 미리 대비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승환 전 행정관은 어떻게 보세요?
이재명 대표의 인재위원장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난 그 민주당은 총선 직전에 인재위원장은 누가 맡냐면 지난번 총선 때 이해찬 전 대표가 맡았습니다. 그 전 총선 때 문재인 전 대표가 맡았습니다.
예.
인재위원장이 곧 지도력의 상징이에요. 그런데 반면 우리 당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철규 전 사무총장이 하고 있죠.
예.
그 전에는 염동열 전 사무총장이 했었어요. 불출마 선언한 이후에. 그 전에는 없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상향식 공천을 하겠다고 하고, 이게 첫 번째고요.
예.
두 번째는 진교훈 구청장의 교훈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이재명 대표가 진교훈 구청장 단식 중에 영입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경선 과정 다 치워버리고 바로 병상에서 공천했습니다.
아, 예.
이거와 진교훈의 교훈을 생각해서 이재명 대표의 친명 공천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다. 지도력을 확보하고 그리고 이제 친명 공천할 것이다의 시그널이라고 봅니다.
내부 분석이 엇갈렸죠, 지금요? 이 정도 보고요.